주거지역에서 반려견을 세 마리까지만 키울 수 있도록 한 충주시 조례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단양 도담삼봉에 관광마차가 등장했습니다. 적극적인 행정으로 가능하게 됐습니다. 군용 비행장 소음 피해 보상 법안이 십오 년 만에 국회를 통과해 청주공항 인근 주민들이 보상받을 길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지역 뉴스입니다. 최근 충주시의 한 조례가 민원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주거지역에서 반려견은 세 마리, 닭과 오리는 다섯 마리까지만 키우도록 제한하면서 기존 주인들이 반발하고 있는 건데요. 짖는 소리와 냄새 등 분쟁을 막겠다는 취지인데 지역마다 기준도 다 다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지영 기자입니다.
집 인근 텃밭에서 닭 여덟 마리를 키우고 있는 한 주민. 벌레를 잡기 위해 키우기 시작해 어느새 퇴직한 뒤 적적했던 시간을 달래주는 존재가 됐습니다.
아주 좋죠. 이따 그러면 하루 종일 있다가요. 그냥 서서 와서 보고만 가도 재밌어요.
그런데 최근 충주시로부터 당황스러운 얘기를 들었습니다. 도심 주거지역에서는 닭과 오리 등을 다섯 마리까지만 키울 수 있으니 나머지는 처분하라는 겁니다.
생명체인데 나도 사람인데 정의가 하고 아 그걸 어떻게 뚝 자르냐고.
가축으로 분류되는 반려견도 마찬가지. 반려견은 세 마리까지만 가능해 더 많이 키우는 가정은 마릿수를 조절해야 합니다. 유예 기간 동안 이전 명령 조치를 이행하지 않으면 관련법에 따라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동물로 인한 소음과 냄새 등 분쟁을 예방하자는 취지지만 이미 키우고 있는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개체수만 이제 규제하게 되면 뭐 유기라든지 불법 분양이라든지 또 다른 더 큰 문제가 좀 생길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더군다나 제한하는 마릿수가 임의대로 정해지고 있어 반발을 키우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마릿수 제한 규정을 두고 있는 지방자치단체마다 몇 마리까지 허용할지 기준이 제각각입니다. 청주와 제천 등 다른 지역과 비교해도 반려견은 일 점 칠 배, 닭은 네 배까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 틀리니까 키우는 입장에서 많이 키웠으면 더 좋은 거고 피해보는 사람들은 좀 줄여야 되고 그런 거니까 그거는 뭐 다 답이 없는 거지. 그건 정답이.
아예 마릿수를 제한하지 않는 지방자치단체도 있습니다. 주변을 위한 최소한의 조치라는 입장과 명확한 기준도 없다는 입장이 맞서며 논란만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
한 해 수백만 명이 찾는 단양 도담삼봉에 말이 끌고 달리는 관광마차가 생겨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관련 규정이 없어 운영이 어려웠지만 적극적인 행정으로 가능하게 됐습니다. 김대용 기자입니다.
남한강을 따라 단양 도담삼봉을 둘러가는 폐도. 관광객을 태운 마차가 힘차게 달려갑니다. 과거로 시간여행을 온 듯 신기함도 잠시. 단양 팔경 중에도 가장 아름답다는 수려한 가을 경치에 금세 빠져듭니다.
서부 영화를 찍은 것 같은 기분이 든다고 그랬어요. 이 마차를 타니까. 너무 시원하고 스트레스도 싹 날리고 좋은 것 같아요.
도담삼봉에 관광마차가 운영된 건 지난 유월부터. 관광객들이 잠시 들렀다 떠나가는 게 아쉬워 체험하면서 좀 더 머물 시설을 고민하다 마차를 도입하게 됐습니다. 한때 차가 다니던 폐도에 마차를 운영하려고 했지만 관련 인허가 규정이 없었습니다. 민간업체에 그냥 맡겨둔 다른 자치단체에서는 동물 학대 논란과 교통체증으로 민원이 잇따르던 상황. 단양군은 고민 끝에 감사원에 사전 컨설팅을 신청했고 운영업체에 공공의 책임을 부과하는 협약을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공공의 이익에 반하는 일을 했을 때 그것을 제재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복합적으로 해서 이 관광 마차 산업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관광마차를 찾는 관광객은 매달 천 명가량. 볼거리에 즐길거리를 더하면서 도담삼봉을 찾는 관광객은 지난해보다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대웅입니다.
군용 비행장 소음 피해에 대한 보상 근거를 담은 법안이 십오 년 만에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청주공항 인근 주민들이 보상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국방부는 법안에 따라 오 년마다 소음 저감 방안과 피해 보상을 담은 기본 계획을 세우고 소음을 줄이기 위해 이착륙 절차를 개선하게 됩니다. 그동안 민간공항은 관련 법에 따라 피해 보상을 받았지만 청주공항은 군사시설로 분류돼 주민들이 법적으로 보상받지 못했습니다. 청주 오창 후기리 소각장 업체가 환경영향평가 보완서를 접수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변재일 국회의원이 오늘 금강유역 환경청을 방문해 부동의를 촉구했습니다. 변재일 의원은 청주시는 이미 전국 사업장 폐기물 소각 용량의 십팔 퍼센트나 처리되고 있다며 주변 생활환경에 누적 영향이 클 것으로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김종률 금강유역 환경청장은 환경영향평가를 검토하는 전문 기관들과 함께 환경보호 측면에서 꼼꼼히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한반도 야생 황새는 지난 칠십일 년 우리 지역 음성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된 뒤 사라졌습니다. 구십육 년에 러시아에서 들여온 황새 한 쌍이 번식에 성공하면서 일부가 자연에 방사됐지만 밖은 위험했는데요. 황새 박사 교원대 박시룡 명예교수가 못다 이룬 황새 복원의 꿈을 황새 화가가 되어 한지 위에 수채화로 담았습니다. 신미희 기자입니다.
황새를 통해서 원초적인 자연을 좀 담아보자. 오염되지 않은 그 맑았던 그 시대의 황새의 모습과 황새의 풍경을 담아보자.
자연에 방사된 황새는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풀어놓은 황새들이 지금 사람이 준 먹이에 의해서 의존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먹이가 자연에 없으니까, 농약을 너무 뿌리니까. 그래서 농민들을 내가 할, 도울 수 있는 방법은 우리 농민들이 농약을 쓰지 않고 농사를 짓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시작한 한지 수채화 황새가 있는 풍경.
이 수채화는 한지에다 그리면 너무 환상적이에요. 제가 그린 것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한지가 살아있다. 한지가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그리는구나. 황새를 보고 있으면 인간 같아요. 빠져들 수밖에 없어요. 오십 쌍 내지는 백 쌍 정도는 한국에 살았을 것이다. 근데 그러한 황새들이 일본에 있는 황새들한테 영향을 미치고 살았다.
우리 땅 독도는 황새의 바다 길잡이였습니다.
육백 점 그렸거든요. 천 점은 채울 것 같은데요. 이게 독도가 다 들어가 있죠. 곧 저기 독일의 전시회를 열어서 모두 팔릴 것을 기대하고 있어요. 독일 사람들한테 독도가 한국 땅임을 많이 지금이라도 알려야 돼요. 황새 복원은 꼭 연구자만 하는 게 아니고요. 언젠가는 우리 후손들이 그런 자연과 함께 있었던 우리의 과거의 황새를 다시 조명하고 또 늦게나마 황새의 귀중한 것을 되새길 수 있다면 다시 그때는 자연이 복원되리라고 저는 꿈을 꾸고 있어요.
엠비씨 뉴스 신미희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건대 의학전문대학원과 관련해 논란의 중심에 있는 민상기 건국대 총장이 오늘부터 직위 해제됐습니다. 건국대 법인재단 이사회는 지난 이십팔 일 민 총장을 징계위원회에 회부하면서 동시에 직위 해제 조치를 내림에 따라 직위 해제 효력이 오늘부터 발생했습니다. 민상기 총장은 건국대 의전원의 충주 수업 환원과 의과대학 전환 계획을 특정 정치인에게만 알리면서 학내 교수협의회와 노조, 총동창회 등으로부터 강한 반발을 샀습니다.
청주 외국어고등학교가 특수목적고 가운데 전국에서 처음으로 혁신학교로 선정됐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청주 외국어고를 포함해 열네 개 학교를 신규 공모와 재지정을 통해 내년도 충북형 혁신학교인 행복씨앗학교로 선정했습니다. 이로써 도내 행복씨앗학교는 쉰세 곳으로 늘었습니다. 행복씨앗학교는 수업과 교육과정의 혁신을 추구하며 김병우 충북교육감이 도입한 공교육 모델로 사 년간 매년 삼천만 원 안팎의 운영비가 지원됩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쯤 충주시 노은면 중부내륙고속도로 창원 방향 충주분기점 인근에서 서른여덟 살 김모 씨가 몰던 관광버스가 앞서가던 삼 점 오 톤 화물차를 들이받으면서 모두 넉 대가 연쇄 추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네 살 어린이 등 모두 열두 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다행히 크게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경찰은 공사로 한 차로가 차단돼 서행하던 상황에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천에서 지인에게 흉기를 휘두른 사십 대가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제천경찰서는 어제 오후 여덟 시 반쯤 제천시 영천동의 한 음식점에서 동네 후배에게 흉기를 휘둘러 다치게 한 혐의로 마흔다섯 살 A모 씨를 체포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A씨는 말다툼 도중 화가 나 옆 건물에서 흉기를 구해 휘둘렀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충북지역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